안녕하세요. DIY 강아지 옷 만들기 초코 공방입니다. 오늘은 후드가 분리되는 강아지 레인코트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방수 원단 준비해 주시고 괄호 안은 시접 사이즈입니다. 후드와 케이프는 각각 2장씩 재단해 주세요. 원래 밑단의 시접은 영상에서 체크한 부분처럼 재단해 주셔야 되지만 우리는 그냥 고무줄 껴줄 거라 일자로 재단했습니다. 강아지 우비의 모자 패턴은 모자 패턴 그리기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저는 앞쪽을 조금 파주었어요. 그래서 요 파인 부분과 아래 목 부분 헷갈리지 않도록 직선을 표시해 주었고 뒤통수에 골선을 주어서 양쪽으로 재단해 주었습니다. 후드는 2장 재단해 주었고요. 후드를 반으로 접은 다음 머리 윗부분만 박음질 해줍니다. 후드는 2장을 재단해 주었는데요. 그 중에 겉감은 아래에서 3, 4cm 올라간 위치에 고무줄이나 스트링끈을 껴줄 수 있는 구멍을 뚫어줍니다. 방수 원단을 재단할 때는 이런 집게핀을 이용해서 고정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시침핀을 이용한다면 시접 부분에 시침핀을 고정시켜 주셔야 시침핀을 뺐을 때 시침핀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후드를 겉길이 마주보도록 반 접은 다음 윗부분만 박음질 해줍니다. 박음질이 끝난 후드는 시접을 0.5cm 남기고 잘라주는데요. 이때 둥근 부분에는 가위집을 넣어줍니다. 가위집을 먼저 넣어준 후에 잘라주셔도 됩니다. 그 중에 한 장은 뒤집어 주시고요. 뒤집은 다음 이 겉과 겉끼리 마주보도록 후드 2장을 포개어줍니다. 그 후에 앞부분을 박음질 해줍니다. 박음질이 된 후드 2장 중에 한 장만 뒤집은 상태로 겉끼리 마주보도록 포개어 준 다음 앞부분을 박음질 해줍니다. 후드 2장이 하나로 연결되었습니다. 후드를 뒤집어 보면 겉감에는 끈을 껴주기 위한 구멍이 있습니다. 이 겉감 안으로 안감을 쏙 밀어 넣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런 다음 끈을 껴주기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 박음질을 해줍니다.
케이프도 두 장을 재단했는데요. 케이프를 겉과 겉끼리 맞대어 준 다음 윗부분을 제외한 세 면을 박음질 해줍니다. 케이프 두 장을 겉끼리 맞대어 놓고 박음질 해주는데요. 지금처럼 방향을 회전할 때는 반드시 바늘을 내린 상태로 해주셔야 됩니다. 케이프 박음질이 끝나면 곡선 부분엔 가위집을 넣어줍니다. 그 후에 시접을 0.5cm 남기고 잘라주는데요. 모서리는 사선으로 잘라줍니다. 이제 뒤집어 주세요. 뒤집은 후에는 젓가락을 원단 사이에 놓고 박음질 선을 따라서 한번 훑어주시면 가장자리가 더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이제 이 케이프 사이에 미리 만들어 두었던 모자를 껴줄 거예요. 이 케이프 위쪽에 박음질이 되지 않은 시접은 가위집을 넣어준 다음 안으로 1cm 접어서 다림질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방수 원단을 다림질 할 때는 위에 얇은 천을 하나 올리고 다림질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중심을 잘 맞춰서 케이프 사이에 후드를 껴 넣고 박음질을 해줍니다. 이때 후드의 가장자리를 전체적으로 상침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 부분처럼 집게를 이용하기 힘든 부분은 시침핀을 꽂아주는데 이때는 박음질이 되는 위치에 맞춰서 꽂아주시면 시침핀 자국이 남지 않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겉에서 한 번 더 상침해줍니다. 후드와 케이프가 하나로 연결되었고요. 저희 아이들은 뒷목이 짧아서 후드를 짧게 재단해 주었습니다. 이제 후드의 구멍에 이런 둥근 고무줄이나 스트링끈을 껴줄 거예요. 저는 둥근 고무줄을 껴주었고요. 스토퍼를 이용해서 길이를 조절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스토퍼를 가운데 하나만 껴주었는데 색깔 예쁜 스토퍼를 양쪽으로 껴주어서 조절하기 편하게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그 후에는 앞쪽에 티단추를 달아줍니다.
이제 몸판 박음질 들어가 볼 텐데요. 이 엉덩이와 배 부분 그리고 바지단과 소매에는 고무줄이 들어갈 거예요. 바지에 옆선을 박음질해서 이 바지 모양을 만들어 주게 되면 엉덩이와 바지의 입구 그리고 이 배 부분이 하나로 연결되게 됩니다. 이 부분에 고무줄이 들어가게 될 거고 바지단에도 고무줄이 들어가는데요. 고무줄이 들어가는 부분은 시접을 2cm 넣어 주었어요. 그런데 우리 배 있는 부분은 옆선과 배의 경계 부분이 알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앞판 패턴을 대고 이 경계 부분을 찾아서 해주시면 되는데 박음질 할 때 혹시 그게 헷갈리면 그냥 2cm 시접을 모두 넣어주고 박음질 후에 잘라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등판과 소매, 앞판을 서로 연결해 줄 텐데요. 강아지 우비의 윗부분은 레글런 패턴을 이용해 주었고 레글런 소매의 직선과 등판의 직선을 겉길이 맞대어 놓고 박음질 하는데 등판의 옆선을 1cm 더 이 시접을 줘서 이렇게 남는 게 정상이고요. 그리고 앞판은 이 옆선 방향 위치 확인하시고 앞판의 진동둘레는 곡선이에요. 소매의 곡선 부분과 맞춰서 박음질 해주시면 됩니다. 등판과 소매의 직선끼리, 앞판과 소매의 곡선끼리 마주보고 박음질 해줍니다. 등판의 직선 부분 진동둘레와 소매의 직선 진동둘레를 겉길이 마주 놓고 박음질하고 소매의 곡선 진동둘레와 앞판의 곡선 진동둘레를 맞춰가면서 박음질 해주세요. 앞판과 소매, 등판이 하나로 연결되었고요. 앞판과 소매를 연결하기 전에 앞판의 단추 다는 부분을 미리 박음질을 해주어야 되는데 제가 순서를 빼먹었습니다. 앞판의 단추 다는 부분을 1cm씩 두 번 접어서 박음질 해줍니다. 앞판의 단추 다는 부분은 시접을 3cm 주었고 1cm씩 두 번 접어서 박음질 해줍니다. 소매를 연결해 주기 전에 미리 박음질 해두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제 옆선을 박음질 해줄 텐데요. 소매의 옆선과 앞판과 등판의 옆선을 겉길이 마주 놓고 박음질 해줄 거예요. 이 소매를 겉길이 마주 보도록 반 접어주면 이렇게 소매 옆선이 만나게 되고 또한 앞판과 등판의 옆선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진동둘레의 박음질 선을 잘 맞춰서 박음질 해줍니다.
그 후에 바지도 겉길이 마주 보도록 접어준 다음 바지의 옆선도 박음질 해줍니다. 옆선을 맞춰주게 되면 등판은 옆선의 시접을 원래 1cm 주어야 되는데 배와 연결되는 부분이라 그냥 2cm를 같이 넣어 주었어요. 그래서 앞판과 등판의 옆선은 등판이 1cm가 밖으로 나오도록 맞춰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바지 부분도 마찬가지로 겉길이 마주 보도록 반 접어준 다음 옆선을 박음질 해줍니다. 소매와 몸판 그리고 바지 옆선이 박음질 되었습니다. 이제 앞판과 다리 입구, 엉덩이 부분, 그리고 소매단과 바지단은 시접을 1cm씩 두 번 접어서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이때 소매단과 바지단에는 고무줄을 껴주기 위해 창구멍을 1cm 남기고 박음질 해줍니다. 소매단과 바지단처럼 좁은 부분이 동그랗게 연결된 부분을 박음질 할 때는 겉감이 아래로 가고 안감이 위로 가도록 놓은 다음 이렇게 돌려가면서 박음질 해주시면 되고요. 창구멍을 1cm 남기고 박음질합니다. 이제 배와 엉덩이 부분에 시접을 두 번 접어줄 텐데요. 이 부분은 완성선이 시접 끝보다 더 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박음질을 하게 되면은 원단이 좀 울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어차피 한 번에 이어서 고무줄을 넣어줄 거라 약간 울어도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되고요. 시접을 두 번 접어서 앞판에서부터 반대편 앞판까지 이어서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만약 두 번 접어서 박음질 할 때 이 부분 박음질이 많이 힘들면 방수 원단은 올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한 번만 접어 주셔도 되고, 그럴 때는 시접을 1cm로 넣어 주셔야 됩니다. 바지의 입구를 박음질 할 때는 바지를 뒤집어서 겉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놓은 다음 박음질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엉덩이를 지나 반대쪽 앞판까지 이어서 박음질 해줄 텐데요. 반대쪽 다리 부분도 겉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뒤집어 준 다음 박음질 해줍니다. 이제 목둘레선에 바이어스만 달아주면 몸판도 완성이고요. 바이어스의 끝 시접을 1cm 안으로 접어서 단추 다는 곳에 맞춰서 껴준 다음 박음질 해줍니다. 소매와 바지단 그리고 배와 엉덩이 부분에 고무줄을 껴주는데요. 특히 소매와 바지단은 폭이 좁기 때문에 고무줄 끼우개를 넣어주긴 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작은 옷핀 이용해서 고무줄을 껴주시고 고무줄이 밖으로 나오면 고무줄의 진행 방향대로 포개어 준 다음 박음질로 이어줍니다. 이번에 만들어 본 강아지 우비는 등에 티단추를 달아주어서 후드와 케이프 그리고 몸판이 서로 분리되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